야, 딸딸이도 왼, 왼손 씨.
다 왼손이네. 다 왼손이야.
얘 좀 치고 밥 먹으면 좀 그렇지 않아?
보세요.
치고 안 먹지 미친년아.
그런가?
미친놈이야.
자, 지금 얘가 진리집합으로 표현되면은 P의 여집합이 Q에 이렇게 부분집합으로 속한다라는 뜻으로 일단 해석을 할 수 있을 거고, 자, 일단 P 조건을 보니까 이거에 여집합이 필요하니까 조건이 이렇게 바뀌겠죠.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거에 부정을 치는 거야. 그럼 여기에서 부정을 구했을 때 이거의 해가 이렇게 나오죠. 인수분해하면은. 자, 근데 문제는 뭐야? A가 안 정해져 있어. A가 뭔지 몰라. 왜? A가 첫 번째 케이스. A가 양수일 때는 그대로 X의 범위가 A보다는 크거나 같고 이에이보다 작거나 같은 게 나오지만, A가 영일 때랑 A가 음수일 때를 보면은 이거의 범위가 이렇게 뒤바뀝니다. 이렇게. 음수일 때는 저게 바뀌거든? 어, 그러니까 A의 지금 값이 정해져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얘는 어쩔 수 없이 케이스를 나눠야 돼. 짜증나지 이제. 그리고 A가 영일 때는요, 이거 함부로 여기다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나 여기다 영보다 작거나 같을 때 등호 포함시키지 마. 이거는. 이거는 등호는 따로 빼놓고 경계 조건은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게 눈에 훨씬 더 잘 보여. 그럼 얘가 영이 딱 돼버리면 이 식이 이렇게 돼버리지. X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그치? X가 뭐가 됩니까? 어, 영밖에 안 됩니다. 이거는. 영밖에 안 돼요. 영밖에 안 돼. 그래서 P의 진리집합이 영 하나로만 들어가 있는 원소가 하나짜리의 진리집합이 됩니다. 이게 P의 여집합이 되겠지. P의 여집합이 진리집합이 저렇게 영 원소 하나만 갖고 있는 집합으로 표현된다고. 자, 그럼 이렇게 표현을 했을 때 Q집합을 보면은 지금 얘가 들어가 있으니 케이스를 그럼 나눴을 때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겠네요. 자, 일단 마이너스 팔보다 크고 십팔보다 작거나 같은 요런 Q의 진리집합이 표현이 되어 있을 때 P의 여집합이 이렇게 쇽 들어가야 돼. 요렇게 들어가야 돼. 요렇게. 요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A, 이 에이. 그럼 당연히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얘가 얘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치? 그리고 어차피 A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등호는 우리가 쓸 필요 있어 없어? 얘는 어차피 쓸 필요 없어. A가 양수란 조건이 이미 있기 때문에 이미 쟤는 팔보다 무조건 큽니다. 저 범위 내에서는. 그리고 이에이가 십팔보다 작다라는 건 확실하게 할 수 있는데 이제 마지막에 경계가 들어갑니까 안 들어갑니까 생각해줘야 되겠지. 등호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어, 등호가 들어가면 이에이가 십팔이 되니까 여기는 십팔이 포함이 안 돼 있지만 얘는 십팔이 포함이 되니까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들어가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때는 A가 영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작다라는 범위로 이렇게 세팅이 된다라는 거지. 이게 첫 번째 케이스에 대한 A의 범위입니다. 그리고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몇 개가 나와? 일단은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고 한 개 빼주니까 일단 여기에서 정수가 여덟 개가 나오지. 그치? 어, 여기에서는요. 얘는, 얘는 포함이 돼, 안 돼?
돼요.
포함이 돼, 안 돼? 되잖아.
돼요, 돼요, 돼요.
되잖아. 되잖아. 여기 포함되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또 몇 개 나와? 한 개.
예.
A가 영이 될 때 딱 하나 된다고. 된다고 저거는. 이해하셨습니까? 하셨어요? 하셨어? 진짜로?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얘는요? 얘는? 얘도 마찬가지로 그림을 그리면은 팔과 십팔이 있을 텐데 이번에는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바뀌어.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뭐죠? 이게 A야?
A, A. 네.
근데 A가 영보다 작지?
저기 마이너스 팔.
어, 여기 마이너스 팔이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근데 A가 영보다 작지? 얘는 이미 어차피 십팔보다 작아. 어, 이미 이 범위가 이렇게 여기서는 대소관계를 따질 필요가 없이 무조건 이렇게 되면 되겠네요. 그치? 등호 들어가면 돼, 안 돼? 여전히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A의 범위가 어떻게 나와?
아,
마이너스 사보다 큰 거니까 아, 세 번째 범위에서는 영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그냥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영보다는 작은 범위로 요렇게 A의 범위가 나오겠네요. 그럼 여기서 만족하는 정수 몇 개? 어, 세 개가 나오지, 세 개.
요즘이 아니야.
예?
네 개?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고 네 개니까 세 개 나오지?
저기 맨 위에 구에 부자 붙여. 아니, 등호를 붙여.
여기에? 왜지?
맞네.
아! 여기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줘?
엉멍아.
왜 아무도 얘기 안 해줘? 여기 구멍 안 뚫려 있는데 내가 뭐 또 나왔다고? 이렇게 돼야 되겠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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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겠네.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치? 어, 그러니까 여기서 몇 개가 나와? 아홉 개가 나오네요. 그럼 전체 개수 몇 개? 열세 개가 됩니다. 라고 요거는 경우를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결국에는 우리가 A의 범위를 합집합을 했을 때 범위가 그냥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 마이너스 사보다는 크고 A가 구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바로 이렇게 나와. 왜? 여기에서는 영이 포함이 안 돼 있고 여기서도 영이 포함이 안 돼 있는데 지금 여기에서 영 포함되는 경우가 이어지지? 그치? 또는 또는 또는이니까 이 진리집합들을 전부 다 합집합해주면 그냥 이거 범위 하나로 퉁 칩니다. 그래서 열세 개가 나오게 돼 있어. 어때? 어?
할만해요.
할만하죠? 나쁘지 않지? 자, 그러고 음...
아이고.
십삼 번 문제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굳이 제가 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십삼 번이요? 삼 번이요. 삼 번 아니에요?
아, 아 삼 번이요. 죄송해요. 아, 왜 이러지 오늘.
선생님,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왼쪽에 있냐 오른쪽에 있냐?
어, 그러면은 Q는 P가 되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빨리 풀어보시죠, 한번. 빨리 풀어보세요. 보통 어렵게 나오면은 이런